전원주택, 시골집, 상가 건물 토지 임야 등 부동산 직거래 정보 채널 하승용 테레비입니다. 팔려고 내놓은 부동산이 일 년이 지나도록 안 팔리고 있다면 하승용 테레비와 상의해 보시길 바랍니다. 공일공 육팔팔육 공삼공공 부재시 문자 남겨주세요. 하승용 테레비 목적은 매수인과 매도인의 자발적인 직거래를 위한 유튜브 채널입니다. 하승용 테레비 직거래 목적대로 더 빠른 거래가 이루어지도록 물건 영상의 주인분 연락처를 기록하여 광고 영상을 제작합니다. 요즘 분들은 본인들이 관심 있는 부동산에 대해 일반 업자들보다 더 많은 지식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불필요한 지출 없이 개인 거래를 선호하는 추세입니다. 하여 지난 팔 년간 몸담았던 화순 갑부 부동산을 폐업하고 그동안 쌓아온 노하우로 좀 더 나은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부동산 직거래 정보 채널 하승용 테레비를 개설하였습니다. 하승용 테레비 대표인 저 하승용은 팔 년 이상을 화순 갑부 부동산에 근무하면서 많은 노하우가 축적된 상태입니다. 어떻게 하면 거래가 빨리 되는지에 대해 누구보다 더 많은 노하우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승용 테레비는 부동산 광고, 온라인 광고, 부동산 컨설팅, 부동산 매매, 사업자 등록업체입니다. 물건 영상 제작 시에는 거짓 없고 투명하게 물건의 장점과 단점을 분석하여 있는 그대로 물건 광고 영상을 제작하여 매수인분들께 전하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 매도인과 매수인의 만족도가 높은 하승용 테레비입니다. 요즘은 불경기로 인해 부동산 거래가 불황입니다. 도시의 아파트들도 가격을 떨어쳐서 내놓아도 팔리지 않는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는 전원주택이나 시골집 토지 등 시골에 있는 부동산은 더욱더 팔기가 어렵습니다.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입니다. 도시 사람들이 먹고 살만해야 여유를 부리면서 힐링 목적으로 시골 쪽 부동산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즉 시골 부동산 대부분은 도시분들이 매입을 합니다. 도시 사람들이 금전적인 여유가 있을 때는 지친 일상의 여유를 찾아 힐링 목적으로 전원주택이나 시골집, 토지 등을 관심 있어 하고 마음에 드는 부동산이 있으면 매입을 했었습니다. 이럴 때는 시골 부동산도 거래 확률이 높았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도시 사람들의 생활 환경이 퍽퍽합니다. 경기가 안 좋은 것보다는 은행 금리 탓이 제일 크다고 생각합니다. 언제는 경기가 좋았던가요?
몇 년 전에는 은행에 돈을 맡기면 이자가 일 퍼센트대였습니다. 그 당시 돈을 빌리는 사람들은 최고 삼 퍼센트대의 이자를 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삼 퍼센트대 이자를 냈던 사람들이 거의 육 퍼센트대 이자를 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도시분들이 하는 말들이 월급은 그대로인데 대출이자는 더블로 내고 있다고들 합니다. 이런 상황에 힐링을 운운하면서 시골 부동산에 눈을 두는 사람은 없습니다. 하지만 이런 상황에서도 소수의 몇몇 분은 본인이 원하는 부동산을 찾는 분들도 계십니다. 이런 분들의 눈에 내 부동산을 알릴 방법은 광고밖에 없습니다. 어차피 부동산뿐만 아니라 팔고 싶은 모든 물건은 지속적인 광고가 답입니다. 아무리 경기가 안 좋아도 지속적으로 광고를 하게 되면 가만히 있는 분보다는 거래 확률이 더 높아집니다. 간혹 정보지에 광고를 하십니다. 요즘 분들은 인터넷에 익숙해져 있어 글만 있는 광고는 보지 않습니다. 또한 사진만 있는 광고도 믿지 않습니다. 잘 나온 것만 또는 포샵 기술이 좋아져서 사진 광고도 믿지 않는 추세입니다. 그러한 사진 광고를 보고 찾아가서 많은 분들이 헛걸음을 한 기억이 있답니다. 요즘 광고의 답은 영상 광고입니다. 기술이 들어가지 않은 있는 그대로의 물건을 촬영한 광고 영상을 신뢰합니다. 하승용테레비는 영상 촬영 제작 시에 그 어떠한 기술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사실은 기술을 사용할 줄도 모릅니다. 물건의 상태를 있는 그대로 촬영을 하여 물건의 장점과 단점 등을 분석한 결과를 거짓없고 투명하게 광고 영상에 기록하여 부동산 직거래 정보 채널 하승용테레비는 매수인 여러분의 신뢰를 받고 있습니다. 하승용테레비에 광고를 맡기는 방법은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하나는 하승용테레비 유튜브 채널 정회원으로 가입하시는 방법과 또 하나는 하승용테레비와 컨설팅 계약을 체결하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컨설팅 계약을 하시면 별도의 광고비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먼저 하승용테레비 유튜브 채널 정회원으로 가입하시고 팔고 싶은 부동산을 직접 촬영하여 하승용테레비에 보내주시면 정회원 가입 기간 동안은 한 달에 한 번씩 지속적으로 광고 영상을 올려드립니다.
보내실 곳은 핸드폰 공일공 육팔팔육 공삼공공, 메일 에이치에이에스알 사천사십이 네이버 닷 컴. 직접 촬영 시에는 팔고 싶은 부동산을 핸드폰으로 촬영하시면서 내 부동산의 장점과 단점을 이야기하면서 촬영을 하시면 됩니다. 매매 가격과 부동산을 볼 수 있는 방법, 물건 주소도 말씀하시면 됩니다. 그래도 헷갈리시면 하승용테레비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어디를 어떻게 촬영하는지 보고 따라서 촬영하시면 될 것입니다. 그냥 가족 모임 때 기념으로 영상 촬영하시잖아요. 그것처럼 편하게 촬영하시면 되실 듯 합니다. 직접 촬영이 어려우시면 하승용테레비에 촬영 의뢰를 하셔도 되십니다. 하승용테레비는 물건 촬영 시 드론 촬영과 물건의 장점과 단점을 분석한 내용을 편집하여 광고 영상을 제작하는 데 비용이 발생합니다. 주택이나 건물은 칠십만 원부터 비용이 발생하고 토지나 임야 등은 오십만 원부터 비용이 발생합니다. 물건 크기와 촬영 용량에 따라 비용이 추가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물건까지 이동하는 차량 경비는 별도로 받습니다. 두 번째 방법은 하승용테레비와 매도 업무 컨설팅 계약을 체결하시면 됩니다. 매도 업무 컨설팅 계약을 하시면 별도의 광고비나 영상 제작 비용 지출 없이 물건이 팔릴 때까지 한 달에 한 번씩 지속적으로 물건 영상을 하승용테레비 유튜브에 광고해드립니다. 그리고 물건까지 이동하는 차량 경비는 선불로 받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방문 상담 시에 가능합니다. 매도 업무 컨설팅 계약에 관한 중요 내용입니다. 잘 읽어보시고 헛걸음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하승용테레비는 물건 광고 영상에 주인분 연락처를 기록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하여 하승용테레비와 매도 업무 컨설팅 계약을 체결한 후부터는 제삼자가 물건을 팔아도 하승용테레비와 체결한 매도 업무 컨설팅 계약은 유효합니다. 디테일한 내용은 경쟁업체의 노하우가 유출될 우려가 있어 하승용테레비에 방문하시면 자세하게 안내해드립니다. 하승용테레비의 자문 상담을 받으시려면 최소 하루 전에 상담 예약을 하시고 약속된 날 하승용테레비에 오시면 되십니다. 하승용테레비는 부동산 구매 자문 상담이나 판매 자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문 상담 시 상담료가 발생하오니 착오 없으시길 바랍니다.
자문상담 예약번호는 공일공 육팔팔육 공삼공공입니다. 부재시 문자 남겨주세요. 지난 팔 년간 몸담았던 화순 갑부 부동산을 이십사 년 이월 십육일에 폐업하였습니다. 그동안 화순 갑부 부동산에서 쌓은 경험과 노하우로 소비자 여러분들께 더 나은 서비스로 보답하고자 부동산 직거래 정보 채널 하승용테레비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하승용테레비는 부동산 중개업소가 아닙니다. 하승용테레비는 부동산 광고, 온라인 광고 사업자 등록업체입니다. 하승용테레비의 목적은 매수인과 매도인의 자발적인 직거래입니다. 하승용테레비는 물건의 온라인 광고를 위한 자료 수집 일환으로 물건 현장을 직접 방문하여 현황상 공부상 장점과 단점을 분석하고 물건 입지와 활용 방안 그리고 물건의 가치 등을 분석한 결과를 거짓 없는 내용으로 물건 영상에 편집하여 기록합니다. 또한 하승용테레비 목적대로 주인분의 연락처를 물건 영상에 기록하여 거품없는 직거래로 투명하게 거래하시면 되십니다. 영상 속 상세 정보를 확인하시고 매도인과 통화 후 시간을 정하여 방문하시고 매도인과 직접 흥정하여 매입을 하시면 되십니다. 하승용테레비는 부동산 광고, 부동산 컨설팅, 부동산 매매 사업자 등록 업체입니다. 하승용테레비와 컨설팅 계약을 하시면 팔고 싶은 물건의 영상을 제작하여 해당 물건이 팔릴 때까지 물건 영상을 하승용테레비 유튜브에 올려서 광고해 드립니다. 하승용테레비는 부동산 구매 자문 상담이나 판매 자문 상담 가능합니다. 자문 상담 시 전화 상담은 불가합니다. 자문 상담을 받으시려면 최소 하루 전에 상담 예약을 하시고 지정된 시간에 하승용테레비에 오시면 상담 가능합니다. 상담 시 상담료가 발생하오니 착오 없으시길 바랍니다.